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깨닫고 누리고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모압을 경고하시는, 또 모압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인데요. 아, 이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은 아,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과 또 이스라엘과 연관이 있는 친척 같은 그런 나라였죠. 아, 아브라함의 조카 롯, 그 롯이 아, 하나님의 말씀에 아, 순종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아브라함을 떠나서 세상적인 성공과 또 세상적인 명예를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가 너무 극하게, 아, 극단으로 치닫고 또 멸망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는 가운데 조카 롯을 꺼내오시죠. 빼내주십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아내를 잃고 또 결혼한 딸들을 잃고 이제 그 자기 결혼하지 않은 두 딸하고 겨우 옆에 산의 동굴로 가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딸들이 이제 세상적인 아, 그런 교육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아빠에게 술을 마시고, 어, 마시게 하고 취한 후에 아빠와 동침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것이, 어, 모압 족속과 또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되는 그런, 어, 참 비극적인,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그런 일들을 일어나고요. 이 그래서 모압과 암몬 족속, 암몬 족속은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어떤 그런 관계성 속에서 보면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그런 민족들입니다. 아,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없이, 아, 성공하고 하나님 없이 잘 살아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의 표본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런 모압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을 경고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성공은요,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없이 성공하는 것에 대해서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요, 궁금해할 필요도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대로 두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사람은 홍수가 나거나 어려움이 있어도 집이 무너져 내리지 않을 거지만, 하나님의 말씀 없이 집을 세운 사람은 모래 위에 집, 집, 집을 세운 사람이기 때문에 비가 오고 또 파도가 치면 그 집이 무너져 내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쌓아 올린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삶, 우리의 경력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 기초해서 그런 집과 경력과 또 우리의 삶을 쌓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모래성 같이 위태위태한 그런 기초 위에 우리의 집을 쌓아가고 있는지, 가정을 세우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모압 족속에 관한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교만이라는 것은 하나님 없이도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 없이도 내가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 자체가 교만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모압이 교만했기 때문에 심판당할 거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모압이 여호와에 대해 교만해졌기 때문에 멸망당해 더 이상 한 민족이 되지 못할 것이다. 더 이상 한 민족이 되지 못할 것이다. 그냥 아주 그냥 뿔뿔이 흩어지게 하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이거든요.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에 물이 한번 휩쓸고 가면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모압이 그런 상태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렇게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악한 사람도 돌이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계시다라는 것. 일반 은총이라는 게 이런 건데요. 태양이 비치면 착한 사람, 선한 사람뿐만 아니라 악한 사람에게도 태양이 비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혜, 그 은혜를 누리면서 그 속에서 성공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해주시는 이유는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요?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은요, 복의 통로가 되게 하는 가장 큰 복은 뭐죠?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잖아요. 우리를 통해서 이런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아서 겸손해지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도록 하기 위한 그 통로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걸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알고 그 복을 누리고 또 그 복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때 이런 모압 족속, 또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고요. 오늘 하루도 복음이 되는 그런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참 좋으신 하나님, 교만해서 하나님 없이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혹 우리 속에 있다면 회개하고 그 생각들 버리고 주님 앞에 겸손히 나와 주님을 붙잡고 의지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변에 주님 모르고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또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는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 은혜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 사랑합니다.